네, 안녕하십니까. 네. 그 차도 어제부로 내 저 차가 자꾸 저 시동이 꺼지고 엔진 체크불이 들어와서 내내 못하다가 어제 수리를 했어요. 처음에는 저 뭐야 저 차가 오래돼 가지고 어? 누유도 심하고 그 다음에 벨트인가요? 벨트도 심해서 엔진 중고로 교환을 했어요. 제가 투싼인데 그렇게 해서 사월 말쯤에 했는데 처음에는 일주일 동안은 뭐 엔진 체크불도 안 들어오고 시동도 안 꺼지고 괜찮더라고요. 근데 딱 일주일 지나니까 엔진 체크불이고 시동 꺼지고 아우 불안하더라고요. 특히나 이제 평지에서 음, 시동 꺼지면 이제 아시잖아요. 시동 꺼지면 좀 있으면 브레이크 안, 안, 안 먹습니다. 위험하죠. 이 평지로 같은 건 괜찮은데 이 언덕길 내리막 때 항상 위험하더라고요. 한번 혼나서 어쩔 수 없이 계속 시간이 안 돼가지고 끌고 다니다가 어제부로 이제 결국 수리를 했어요. 수리를 했는데 음 잠시만요. 보여드릴게요. 차가 오래돼서 지금 뭐 지금 투싼 엔진인데요. 처음에는 저 뭐야 저, 저 스캔인가? 카센터에서 스캔으로 잘 저 지우니까 그 엔진 체크불이 안 들어오더라고요. 근데 뭐 며칠 지나서 또 엔진 체크불이 들어오고 자꾸만 그래요. 그 결국은 이제 뭐 시동도 꺼지고 자꾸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결국 뭐 캠 센서인지 뭐 캠 무슨 센서 같은 걸 몇 개 바꾸더라고요. 이게 감각 센서인가 뭐 모르겠어요. 이거 다음에 그 다음에 밑에 저 밑에 있는 거 저 크랭크 축 센서인가 그거 바꾸고 거기까지 좋았는데 원인을 못 찾아냈어요. 처음에 자꾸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내 현대 협력업체 블루 엔진지 들어가서 결국 그분이 잡아주셨는데 결국은 뭐 가압 센서인가요? 공기가 조절하는 거 있죠. 여기 이거 이거더라고. 이거 이거 같은데 이걸 이거를 교체하고 그 다음에 이쪽 배선 배선 쪽 이 하나가 단락되든가 뭐 해가지고 전선 전압이 제대로 안 나왔대요. 그리고 이제 이게 공각 센서인가 그런데 이것도 한 두 번 갈았어요. 결국은 그래서 지금 어제 고치고 나서 제가 지금 계속 주행해 보다 보니까 시동 꺼진다든가 어 뭐야 이제 체크 에러불이 아직 안 들어왔어요. 이틀 동안에. 그래서 지금 현재 모르겠어요. 다 차들이 다르겠죠. 내 차, 내 차는 이런데 그런 증상이 생겨서 다들 뭣도 갈아보고 뭣도 갈아보고 막 그러더라고요. 하여튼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현상이냐면 차가 가다가 서요. 근데 그것도 뭐 열받아서 서는 것도 있지만은 열 안 받아도 시, 열 안 받아도 시동이 꺼지더라고요. 근데 바로 또 시동이 또 켜져요. 켜져서 어? 그러니 하고 이제 대충 하려고 했더니 아, 위험하더라고. 그래서 결국은 수리하게 됐는데 모르겠습니다. 지금 현재 어제 고치고 오늘까지 지금 돌아다니는데 그 다음에 뭐 시동 안 꺼지고 음, 그런 상태입니다. 지금 현재로서는. 하여튼간 여러분도 차 망가지고 저 엔진 시동 꺼지고 체크불 들으면 아무래도 저 수리하시는 게 아마 나중 생각해서 아마 덜 위험하고 안전하실 겁니다. 하여튼간 제 같은 경우는 투싼이고 에스유브이니까 어, 꽤 오래됐어요. 이게 사십만이 넘어요, 키로수가. 이 엔진 뭐 갈았는데 중고로. 참조하십시오. 참조하시고 하여튼 다들 안전하게 운전하시기 바랍니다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